안녕하세요, 리디밸리 릴리입니다. 오늘은 광저우 근처에 <laughs>
음, 근교도시.
오늘은 광저우 근교 도시에 왔습니다. 칭웬이라는 위치고, 근데 칭웬이라고 한다 해도 여기는 칭웬하고 광저우의 화도 사이에 있는 지역이니까 약간 이 위치가 칭웬이라고 봐도 되고 광저우라고 봐도 돼요.
음, 음, 음.
근데 왜 여기에 왔냐면 저희 고모가 여기에 집을 샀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그동안 안 와봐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려고 그냥 같이 따라왔습니다. 네, 근데 여기 집이 좀 많은 부분들 비워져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지. 약간 중국 아파트 자체가 이선 도시나 근교 도시는 입주율이 엄청 낮잖아. 사기만 하고. 투자 개념이지, 여기는.
그치. 근데 이거는 새로 만드는 마을이라고 하니까 뭐 나중에는 학교랑 병원이랑 다 많이 들어올 거라고 하는데, 근데 이거는 좀 오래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.
음. 아, 오케이.
그러면 지금까지 얘기해보고 저희 고모집 올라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? 나 안경 다 적응했네. 짜잔! <laughs>
여기야?
이 구조가 약간 엄청 <laughs>
와,
옛날에 돈 많은 사람의 펜션 입구 같지 않냐?
성문 같은데, 성문.
아, 근데 진진. 아, 와, 이거 진짜 무겁다.
무겁다고? 보자.
해봐봐.
야, 이거 할머니도 못 들어오겠는데.
그니까. 이 앞에 부분이랑 다 약간 클래시컬 하는 느낌으로 한 것 같아.
근데 클래시컬 하더라도 좀 어둡다잉.
어두운 거는 불 켜면 되네. 응?
근데 뭐 사람도 많이 안 사는데 사람 엄청 구하네.
그래서 여기는 진짜 마을을 잘 완벽하게 만들려고 <laughs> 노력하고 있는 것 같지 않냐?
음, 음,
우리는 청소하는 사람 45명, 가정 뭐 이런 거 10명, 2명. 왔어요.
음. 어디야?
여기다.
아?
여기.
아, 여기. 너 처음 와보지?
아이고. <laughs>
어둡다, 전체적으로.
응. 근데 뭐 오늘 날씨도 안 좋으니까. 먼저 청소하고 보여드릴게요.
아, 청소 안 했구나.
응.
아, 오케이. 여기 보시면 옆집이나 옆옆집에도 관리비 내라고 종이가 있는데 이런 거 다 문 앞에 있네요. 이게 또 집에 사람이 안 산다는 그런 거죠. 청소 다 했어?
청소 다 했어.
오케이.
들어오세요.
<laughs>
<laughs> 짜잔.
오.
이거 들어오자마자 80평이라고 해요.
여기가 몇 평이야? 80평?
들어오자마자 여기에는 living room. Living room. 앞으로 난 발코니 하나 있어. 근데 지금 발코니에 물 뿌려가지고.
아, 못 들어가겠구나.
근데 어쨌든 여기에서 저기 많은 펜션 같은 거 볼 수 있어요.
와, view는 좋다. 여기 마을이 엄청 크다. 여기 보니까. 아, 또 뭔가 계속 짓고 있네.
그러니까 광저우에서는 돈 자랑하면 안 돼. 사람들 돈 많아요.
오케이.
여기 거실이고 저기 나중에 TV랑 소파 하면 될 거고 여기는 주방.
음,
일단 고모는 여기서 살지 않고 시간 날 때 한번 여기 온천이 있으니까 이 마을 안에 온천도 있으니까 온천을 즐기고 싶을 때 여기 와서 또 며칠 동안 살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간단한 그냥 가구들 넣었는데 일단 어떻게 열지? 이런 것들은 다 원래 되어 있는 거고
음,
주방 여기에서 씻고 여기에서 뻗고 여기 하고 <laughs> 여기 또 발코니 하나 있어요.
음.
여기에는 나중에
세탁기?
세탁기 넣으면 될 것 같은데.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 가는 <laughs> 긴 복도 같은 거 있어요.
음.
앞으로 진행하면 여기에 거실, 네, 방 하나.
방. 음.
이 방이 크다.
야.
전에 우리
헝다.
헝다에 갔었을 때는 그냥 침대만 놓고 다른 건 넣을 수 없었던 것 같은데, 근데 여기는 저기 공간이 커가지고 테이블도 할 수 있고 옷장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게 헝다는 같은 그때도 80평이었던 기억한.
86평? 근데 이거 방 3개니까.
그러니까 방 3개니까 엄청 방이 작았잖아. 근데 여기 방 2개잖아. 그러니까 좀 큰 것 같아 여기가.
그리고 거기는 공탄 면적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음.
이런 거 다 했어요.
이건 약간 중국 집의 특징이라고 할까?
이거 좋아요?
뭐 집이 넓으면 좋겠지만 집이 좁으면 이런 거 약간 좀 필요가 없지.
이거 다 잘라가지고 <laughs> 그냥 방 공간을 만들면 안 돼?
그치. 나는 그게 더 좋을 것 같은데. 근데 집이 넓으면 저런 거 하나 있으면 좋지.
그리고 여기에는 두 번째 방. 그냥 두 번째 방이라고 한다 해도 이거는 메인 방인 것 같아.
아이가.
더 넓어.
더 넓네, 아까 거기보다.
같아요, 이 방. 나중에 이렇게 꺼내고 저렇게 꺼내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.
뷰도 보자 한번.
아까 저쪽에서 발코니 못 봤던 거 여기서부터 볼 수 있어요.
음.
와우.
와, 넓다 진짜 여기.
저기 아직도 공사도 하고 있고.
메이링.
저는 펜션에 살고 싶어요.
돈 있으면 살고 싶지.
근데 여기 보니까 약간 진짜 돈 많은 사람들, 약간 홀리데이 할 때 가끔씩 오는 그런 공간 아니면 약간 나이 든 분들 이런 데 와가지고 그냥 생활을 즐기고 <laughs> 활동하고.
음. 여기 자체가 약간 그런 느낌이다. 약간 노년에 은퇴하고.
아까 오면서 또 봤잖아, 밑에 그 편의점하고 어머 옷가게도 있는데, 그리고 야채들 파는 데도 있으니까 기본적인 건 지금 되어 있는데 근데 완벽하게 되지 않아.
음, 음, 오케이.
완벽한 거보다 20% 되어 있는 것 같아. 화장실 한번 구경해 볼게요. 화장실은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거 습, 근, 근, 습 분리.
어?
근습 분리.
어, 몰라.
알아요? 몰라?
어.
그런 말이 있는데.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닦고 닦고 씻고 씻고 <laughs> 변비하고. 이거 괜찮네 그냥. 쓸 거 다 있어요. 그러면
어, 이거 얼마였지? 고모한테 물어보면 안 돼?
고모, 你这个房子多少钱呀？
야, 야, 一平方7000了算那么얼마 되니？
一平方7056万，60万。
56만 가까이 되니?
어, 진짜 싸다 야.
그래서 우리 집이 한 80만 된 것 같은데 아이가? 우리 집이 몇 평인가 봐라. 이거 봐봐라, 우리 집 몇 평이야? 여기서 있지? 봐봐라, 몇 평?
여기 쓴 거 보면 82평, 82평,
82평.
음.
82평, 어머 80만 원이라고?
한 7,000원, 7,000원, 7,000원으로 계산해.
7,000원?
7,000원. 7,000원 한 평 정도 하면 56, 60만 원 정도 되는 거네.
60만.
지금은 9,000원 좀 올라야 돼.
근데 이거 웃긴 거는 고모하고 언니랑 여기 올 때 집 살려고 온 거 아니고 그냥 구경하러 온 거였는데 근데 <laughs> 환경이 좋아서 바로 돈을 했대.
환경이 좋았어. 그리고 집 사는 사람들 완전 무슨 집값이 완전히 싸구려처럼 너도 나도 싸니까 시세 나서 저랬어.
이거 너무 싸니까 <laughs> 또 바로 샀대.
와, 사람들 막 집 사는 게 좋니? 여기다 이렇게 벽에다 이렇게 집 이제 붙여놓는다 이렇게. 어?
그러니까.
그럼 어느 거 팔리면 갖다 딱 붙인다.
지금 안 되지.
그래도 집이 뭐 튼튼하고 잘 지은 것 같아서 나도 그래요.
나 좋은 것 같은데 여기. 음. 그러면 이따 또 어디 나갈 거잖아. 나가면서 한번 볼까 또?
오늘 또 온천 보러 왔잖아. <laughs> 온천 때문에 여기 온 거잖아.
음, 그치.
여기 이 마을 안에 온천이 있는데 집주인들, 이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여기에서 할인 금액으로 온천을 갈 수 있어요.
음,
그래서 우리도 고모 따라 여기서 힐링하러 왔어요.
음, 음. 그러면 뭐 온천 때 혹시라도 또 못 찍을 수 있으니까 혹시 모를까 인사 한번 해줘, 그럼 마지막으로.
마지막으로 그러면 오늘도 중국의 어떤 <laughs> 저렴하고 아직 건축 중인 이런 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.
응.
즐겁게 봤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짤짤.
再见.